먹을 건데 안녕하세요, 짭시경입니다. 저희 오늘 강서구에 맛집이라고 유명한 오복순대국 가보려고요. 세 군데밖에 없대요. 등촌이랑 목동이랑 마곡 이렇게 세 군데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리뷰를 보면은 실제로 강서구에 사시는 분들이 진짜 찐맛집은 여기밖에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리뷰를 남겨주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잘 모릅니다. 배피디가 <laughs> 추천한 집이고 그래서 가보는 거예요. 여기 또 우리 강서구청에다가 배피디가 촬영 허가를 맡아놨대요. 물론 이제 강서구청보다 본인이 먼저 태어났다고 주장하고 있긴 하지만 뭐. 여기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자, 아침 열 시여가지고. 자, 들어와 보겠습니다. 오복순대국입니다. 네, 자 들어왔습니다. 어, 때마침 저희 어휴, 순대국 왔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어요. 으! 안경 쓴 사람들 다 이렇게. <laughs> 네, 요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어, 겨울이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춘절이라 그러죠, 설날. 그래서 봄이 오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설날도 다 지났고 김 서리는 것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오복순대국 저 웨이팅 했어요, 웨이팅. 진짜 사람 많고 진짜 맛집인가 봐요. 어렵게 그 촬영을 허가를 해주셔가지고. 자, 거두절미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순댓국이니까 들깨가루를 팍팍 넣고 넣고, 이건 다대기인가 봐요. 아, 새우젓이네요. 간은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고. 어, 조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만큼. 저는 사실 어제 술을 안 먹었는데 배피디가 술을 먹었다 그래서 뭔가 그 마음을 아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뜨거워. 다시. 아, 네, 아침에 먹는 건 무조건 맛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이거 촬영한다고 이렇게 찍으러 다니는 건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너무 기뻐요, 사실. 아, 토요일 아침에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 다들. 지금 이런 영상 보고 계실 텐데 그냥 나와서 드시는 게 <laughs> 사실 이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우, 아우. 근데 여기 청양고추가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 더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전 칼칼한 거 좋아해가지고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너 근데 괜찮냐? 한잔 해도 돼? 사장님, 소주 하나만 주세요. 저희 참이슬 주세요. 이게 아직도 아무리 그분을 따라가려고 해도 재고가 많이 남는 소주를 달라고 하는 건 <laughs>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 마음이 용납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부끄러운 것도 있는데 참이슬이 더 익숙해서 <laughs> 그런가 봐요. 그 다른 브랜드의 이름이 탁탁 튀어나오지 않는 그런 건 있습니다.
아침 열심히 술을 마시면 너무 행복해요. 이것 때문에 일주일 열심히 살았나 싶고. 이 토실토실한 거 보이세요? 아마 이런 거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안쪽에 단순히 당면만 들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당면이 들어있는 순대가 아니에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맛있어요. 야채도 조금 들은 것 같고, 고기? 이걸 뭐라 그러지? 모르겠다. 근데 너무 좋은 게 제가 이렇게 먹고 있으면 배피디가 침을 흘리고 있어요. 특히나 어제 술을 마신 건 배피디이기 때문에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시간을 끌고 본인의 국이 식어갈 때쯤 친구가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또 기분 좋아지는 게 진짜 우정 아니겠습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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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저 얼른 뭔가 리뷰를 해야 같이 먹죠. 그쵸? 아! 더 맛있어졌고, 그쵸? 오히려 좋아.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국물을 좀 넣어가지고 자작하게 일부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김치 싹 올려서. 김치 때깔 너무 좋죠? 김치 때깔 너무 좋아요, 진짜. 끝. 근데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다. 진짜 맛있다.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순대국밥을 그렇게 엄청 선호하진 않거든요. 사실 선지 쪽을 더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무김치도 먹어보겠습니다. 보통 국밥집에 가면 깍두기가 더 맛있거나 배추김치가 더 맛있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막상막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밑반찬이 베이스가 되니까 국밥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슬램덩크 보셨나요? 밑에 친구들이 조금 받쳐줘야 그래도 에이스도 에이스 역할을 하는 겁니다. 친구들 좀 받쳐주는 친구들이 훌륭하다. 우리 또 이거 부추 넣어서 먹어야 되잖아. 이거 안 넣으면 또 그냥 불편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미안한데 한 잔만 더 먹을게요. 넌 안 돼. 너 어제 많이 마셨잖아. 자랑 그만하고 빨리 먹어라. 개맛있다. 야, 먹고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얘 안 되겠어. 아, 이런 거 필요 없어. 이거 다 넣어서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이거. <laughs> 컨셉은 여기까지다. 약간 본격 먹어야 되는 느낌인데? 한 잔 때리자.
아, 진짜 약간 감동의 맛이었어. 아까 첫 입이 진짜 맛있었다. 순대가 뭐지? 여튼 우리가 흔히 먹는 순대는 아니야, 그치?
사실 진짜 제일 맛있는 데 있는데 순대국.
아, 그래? 너는 평소에 순댓국밖에 안 먹어?
어. <laughs>
<laughs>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게 실제로 점심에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놓으면 저녁에 편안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배피디나 저나 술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평생 술 먹고 살았다고 해도 무방한데 나름대로 꿀팁입니다. 배는 무조건 든든한 상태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오래 먹어.
술?
응. 고기가 쩔어 진짜. 뭐야? 약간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너무 기분 좋아요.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아, 이런 김치 이런 게 맛있네.
음. 그치?
어. 깍두기도 너무 맛있다.
그 얘가 서태웅이면 그거 아세요? 그 채치수와 권준호가 쌓아놓은 토대 위에 네 명의 재능들이 더해졌다는 사실들. 권준호랑 채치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봤냐?
김치랑 깍두기?
어, 봤어 안 봤어?
안 봤지?
아니 근데 그거는 만화책을 봤어.
많아? 아, 봤지 당연히.
그러면 한 시간 내내 울어. 내가 언제 처음 울었는지 알아?
언제?
광고가 끝나. 펜터치 같이 이렇게 착 하면서 사람들이 그려진단 말이야. 채치수인가 이렇게 그려져. 그 첫 채치수의 얼굴인가가 이렇게 착 되는데 그때 아! 난 진짜 리뷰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깡으로 갔거든. 진짜 팬이니까.
나도 안 봤어.
만화책의 작화 그대로 나오거든.
투디가 아니야?
투디인데 쓰리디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쓰리디 막 디즈니 느낌의 쓰리디가 아니고 진짜 투디 느낌이 나는데 쓰리디를 입혔나 봐.
어.
이게 이십일 세기의 기술인 거지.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원작 팬들은 진짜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내가 아는 비주얼이 있는데 그게 바뀌면 막 좀 섭한 게 있잖아.
그걸 잘 살렸구나.
음, 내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남자들이 보통 여자친구 성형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랑한 얼굴이 있는 건데 바뀌면 좀 별론 거잖아. 그러니까 더 예뻐지고 못생겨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사랑했던 얼굴이 있는 거잖아.
싫지?
요새 기술 막 도입한답시고 막 너무 막 쓰리디하게 바뀌었으면 싫은데 너무 그대로 딱 구현을 해줘가지고 너무 행복했어 진짜로. 앞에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말풍선이 없으니까 말풍선에 가려져 있던 시야가 보이는 거야.
어.
사장님, 저희 김치랑 깍두기 좀 더 주세요. 음, 깍두기라고 보긴 좀 어려운데 무김치라고 해야 되나?
석박지.
아, 단어 선택에 경의를 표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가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예쁘게 먹으려고 막 노력하게 돼. 근데 네가 안 들고 있으면 괜찮아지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하는 척 하지 말라고. 술을 한 잔 더 하긴 좀 그렇고 마지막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행복인데. 이번 일주일 진짜 잘 살았다. 이게 국룰 아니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먹는 게 국룰 아니야?
아, 그치.
아, 너무 맛있어. 술도 없냐? 십 년 전이었으면 한 병 더 시켰을 텐데 라고 얘기하기엔 우리 저번에 영등포 가서 두 병 먹지 않았냐?
호밥집에서.
응. 근데 이러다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순대국집 가보겠어. 여러분, 술 마시면 유쾌해지는 사람은 가까이 하세요. 그 사람들한테 맛집이 있습니다. 진짜로. 놀랍게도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만 먹는 게 아니라 안주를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안주가 맛이 없으면 잘 안 먹거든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안주가 있다. 아, 잘 먹었다. 잘 먹었는데 좀 아쉬우니까 석박지 한번 먹, 먹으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오늘 여기 강서구까지 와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웨이팅은 좀 있을 수 있는데 후회는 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믿고 오시면 맛있습니다. 여기 있는 많은 손님들이 그걸 대변하고 계시고 저희를 믿어주신다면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다 좋다고 하는 채널이 아니어가지고 아시죠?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잘 자요.